우리 항공정비학과는 그 많은 사람들의 꿈을 실현시켜주는 길을 만들어주는, 하늘의 길을 만들어주는 중요한 일을 하는 학과라고 생각합니다.
수업 방식은 이론 과목을 먼저 수강을 하고 그 이론 과목별 실기 교과목 또는 실습 교과목을 학교 내에서 수행을 하고 별도의 현장 실습 과정을 거쳐서 심화 학습을 할 수 있도록 편성되어 있습니다.
예, 우선 대학에서 항공정비학과 졸업한 다음에는 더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. 석사, 박사가 돼서 항공정비학과를 가서 이끌어갈 수 있는 공부가 될 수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방법은 항공정비사가 되는 것인데, 군에 가서 군 항공기 정비를 할 수 있고, 또는 그의 경험을 바탕으로 민간 항공기 정비사가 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러나 정비사라는 것은 항공기를 운영 유지하는 것보다도 항공기를 개선시키고 이런 역할이 있기 때문에 항공 엔지니어로서 항공기 제작과 이런 성능 개선에 이바지할 수 있는 항공 엔지니어도 좋은 길이 될 것입니다.
증폭기이다. 하늘의 안전이다.
출발점이다.
나의 미래다. 인생의 세이프티 와이어이다.
내 오랜 꿈이다.
나의 놀이터이다.
취업 잘 되는 학과이다.
내 자신감이다.
자부심이다.
숟가락이다.
사랑이다. 나의 디딤돌이다.